안녕하세요. 정리박사 한쌤입니다. 오늘은 양말 접기를 하려고 합니다. 대부분 집에서는 양말들이 서랍 속에서 막 뒤엉켜 있거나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고 있죠. 이 양말들을 한데 모아서 보기 편리하게 한눈에 쫙 보이도록 예쁘게 그리고 깔끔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양말 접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집에서는 보통 이렇게 양말을 접으시죠. 이렇게 접게 되면 부피가 커져서 공간 차지도 많이 하고 그리고 양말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양말을 핀 상태에서 발바닥이 보이도록 이렇게 펴줍니다. 그 다음에 마저 한 짝도 똑같이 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발바닥이 하늘로 향하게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발목 부분이 3분의 1 내려오고요. 그리고 나면 여기에 주머니가 보입니다. 이 주머니 안으로 발가락 부분을 쏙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쉽죠? 자, 다음은 이렇게 스포츠 양말입니다. 이 스포츠 양말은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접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자, 이 양말도 펴주는 것은 똑같아요. 이렇게 펴서 발바닥이 위로 향하게, 그리고 맞은편 양말도 똑같이 이렇게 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발가락 하나만 3분의 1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 발목 부분이 3분의 1 내려옵니다. 그러고 나면 여기에 발목 주머니가 생기죠. 이 주머니 안에 발가락이 있는 부분, 요거 한 짝만 쏙 넣어줍니다. 두 짝을 같이 넣게 되면 너무 두껍기 때문에 이 발목 부분이 늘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발가락 있는 부분 한 짝만 이 주머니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양말 발목이 굉장히 짧은 양말입니다. 반양말인데요. 이 양말도 처음에는 똑같습니다. 자, 펴서 위로 향하게 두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아요. 향하게 둡니다. 이 상태에서 뒤집어서 이 발목 있는 이 두 개를 이렇게 발가락 있는 쪽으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 뒤꿈치 부분이 동그랗게 이렇게 나오죠. 네. 이 상태에서 여기 주머니 보이시죠? 주머니에다가 발가락 두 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그러면 만두 모양이 되죠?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덧신을 접어볼게요. 덧신은 손에다가 먼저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꿈치 끼워주시고 뒤꿈치는 엄지에 꽂아주세요. 그 다음에 마저 한 짝도 이렇게 똑같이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시고요. 이 덧신에는 이 앞꿈치 있는 부분, 이 발등이 굉장히 긴 양말이 있고 짧은 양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긴 양말은 뒤꿈치에다가 앞꿈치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뒤꿈치 보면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네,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 앞꿈치, 이 발등이 짧은 것은 이 뒤꿈치가 앞꿈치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주머니 보이시죠? 반대로 뒤꿈치가 앞꿈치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쏙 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긴 양말입니다. 긴 양말도 똑같이 펴주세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펴서 이 위에다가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3등분을 하게 되면 양말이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서랍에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접었던 양말의 높이랑 똑같이 맞추기 위해서는 이번에는 3등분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접으셔야 돼요. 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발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안으로 접으면서 여기에서 3등분이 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발목 부분, 이 부분이 안으로 접혀요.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러고 나면 주머니가 또 생기죠. 이 주머니 안에다가 이쪽 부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아까 접었던 양말하고 길이가 똑같죠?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스포츠 양말입니다. 스포츠 양말인데 길이가 길죠? 이 양말은 함께 접는 것보다는 따로따로 하나씩 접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같이 접게 되면 여기 고무줄 있는 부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따로따로 하나씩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하나씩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발바닥이 보이도록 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3등분이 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고무줄 있는 부분이 3분의 1 내려가고요. 그리고 여기 주머니에 나머지 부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마저 하나 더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껍고 긴 스포츠 양말은 따로 접는 것이 가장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는 함께 접어둘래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같이 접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첫 번째 위에 있는 양말을 먼저 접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반으로 먼저 접어주시고요. 이 양말만 먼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 접힌 부분이 3분의 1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이 발목 부분이 반대로 옵니다. 그러면 여기 주머니 부분이 있죠. 이 상태로 그대로 두고 이 긴 부분을 이제 처리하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이쪽 부분을 다시 한번 펼쳐주고 이 발가락 부분이 끝까지 한번 갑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주머니 부분이 그대로 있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이 주머니 있는 부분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넣으면 이 발목 부분이 늘어나지 않고 많이 두꺼워지지 않으면서 함께 이렇게 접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타킹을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보통은 스타킹을 사용하고 나면 이렇게 묶어서 수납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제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제가 쉽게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스타킹은 이 허리 있는 부분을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발가락 두 개를 잡고 한번 쭉 당겨서 반으로 정확하게 이렇게 딱 접어주세요. 그러고 나면 여기 엉덩이 있는 부분까지 내려오는 이 부분은 굉장히 깔끔하게 접힙니다. 그러면 이 안에다가 이 안으로 이 밑에 있는 스타킹을 다 올려주세요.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은 이렇게 3등분으로 접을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허리 있는 부분이 3분의 1 내려오고요. 이 상태에서 주머니에 마지막 남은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스타킹도 굉장히 쉽게 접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양말 접기를 해보셨는데요. 양말을 접은 후에도 그냥 막 넣지 마시고 이렇게 작게 작게 공간을 나누시고 그 안에 스타킹은 스타킹끼리, 긴 양말은 긴 양말끼리, 일반 양말, 그 다음에 아이들 양말, 그리고 덧신은 덧신끼리 이렇게 끼리끼리 묶어서 한번 수납해 보세요. 그러면 보기에도 좋고 찾아 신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서랍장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